공주 원피스와 학용품을 언박싱합니다. 케이프, 드레스, 노트, 색연필 등 여아 취향을 저격하는 아이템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노블엔젤 여아용 공주풍 케이프 레이스 원피스가 멋진 할인과 함께 당신의 아이에게 특별함을 선사해요. 지금 바로 23,900원에 만나보세요. 아이의 아름다운 순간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앤젤아이 여아용 꽃 드림 드레스 24,900원에 만나보세요. 공주님처럼 빛나는 순간을 선사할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깜찍한 여아용 영아트 초등 받아쓰기 노트 10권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귀여운 디자인은 랜덤 발송, 아이가 즐겁게 받아쓰기 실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24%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캐치티니핑 친구들과 함께하는 오케이에듀 색연필 12색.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발색과 앙증맞은 디자인으로 즐거운 그림 시간을 선물합니다. 아이들의 창의력을 쑥쑥 키워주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우주처럼 신비로운 오로라 드레스가 32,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분장용품으로도 활용 가능하며